안녕하세요. 어, 위장관외과 조교수 손상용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위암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위암의 종류, 수술 등 치료 방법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해요. 위암에도 종류가 있나요?
어, 보통은 이제 위에서 이제 위산이 나오잖아요. 이제 분비물이 나오는 데를 이제 샘이라고 하고, 샘에서 생기는 암을 어, 선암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위선암이 가장 흔한 종양이 되겠고, 그 안에 또, 또 여러 가지 타입의 종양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위암의 병기는 어떻게 구분하나요?
근데 환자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거는 사실 위를 절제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나오는 병리 병기입니다. 어, 위벽을 얼마나 파고들었냐라는 거 하나하고, 주변에 얼마나 림프절 전이가 있었냐라는 거, 그 다음에 원격 전이가 있었나 없었냐, 요 세 가지를 조합을 해서 일 기부터 사 기까지가 있고, 조금 세분화를 하면 뭐 일 기 에이비, 이 기 에이비, 삼 기 에이비씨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네. 일 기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어, 이 기 같은 경우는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고요. 삼 기 같은 경우는 이제 삼 기 에이비씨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대략적으로 한 사오십 퍼센트 정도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위암 수술 방법도 진짜 많더라고요. 수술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네. 수술 방법을 뭐 어떻게 하느냐가 제 첫 번째 문제인데, 절개를 크게 넣어서 하는 개복 수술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구멍을 뚫어서 하는 최소 침습 수술로 나뉩니다. 최소 침습 수술은 다시 나누었을 때 이제 복강경하고 어, 로봇 수술로 구분하게 되고요. 긴 젓가락 같은 그런 특수한 기구를 넣어서 수술하는 걸 이제 복강경 수술이라고 하고, 로봇 수술은 그런 기구가 이제 로봇 팔에다 연결이 되는 거죠. 보통은 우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열의 아홉은 복강경 또는 로봇 수술을 시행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이제 병이 심하거나 여러 장기를 절제하거나 어, 그런 경우에는 개복 수술을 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위암 수술을 할 때 위는 어느 정도 잘라내나요?
아, 위 절제는요, 많은 분들이 위를 살리시기를 원하세요. 첫 번째, 이제 암의 이제 위치가 중요하고, 두 번째는 그게 이제 조기암이냐 진행성 위암이냐에 따라서 어, 절제 범위가 결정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몇 프로가 있으면 이렇게 밥 먹고 생활하는데.
위가 없어도 살 수는 있어요. 네. 왜냐하면 위의 기능이 뭐냐면, 대충 씹어 먹고 삼키면 위가 움직이면서 연동운동이랑 위산이 나오면서 음식물 완전히 으개는 역할을 하거든요. 사실 입에서 잘 갈기만 하면 위가 없어도 살 수는 있습니다.
약간 미음 같은 것만 먹어야 되잖아요. 뭐 다 갈아가지고.
아니요, 그 일반적인 식사 다 가능하고요.
흔한 건 아니죠.
뭐 다 절제하는 경우요? 아니요, 그 흔합니다. 더 우리 병원에서는 다섯 명당 한 명 정도는 위 전절제술을 시행하고 있어요. 식도랑 소장이랑 바로 연결되는 거죠. 조기암 같은 경우는 위 기능을 최대한 보존해 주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만약에 진행성 위암이면 사실 암이 주변으로 이제 림프절 전이가 좀 멀리까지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생존이 중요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다 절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위 절제 후 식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위절제술을 하고 나서 처음에는 이제 부드럽고 연한 음식 위주로 이제 시행을 하게 되겠죠. 왜냐하면은 소화기관 구조가 바뀌기 때문에 음식물을 잘 소화를 못해요. 꼭꼭 씹어 먹고 천천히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비교적 덜 짜고 덜 매운 음식 위주로 이제 보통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심해야 될 음식은 바나나하고 감. 감에는 보면 위산이랑 만났을 때 음식물을 뭉치게 하는 어, 그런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얼마 전에도 어, 곶감 열 개 먹고 이런 돌멩이가 생겨서 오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수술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바나나는 실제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먹는 바나나는 아니고 야생 바나나라고 해서 씨드가 있는, 그러니까 예, 씨드가 있는 바나나는 그런 경우 이제 장폐색을 일으킬 수 있어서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네.
음, 시중에 파는 건 괜찮다.
네, 시중에 일반적으로 파는 바나나는 많이 먹지 않고 적당히 한두 개 정도 먹는 거는 크게 문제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항암 치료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
항암 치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약을 먹는 시간입니다. 예. 어떤 약이든지 바로 먹으면 바로 효과가 있지는 않잖아요. 먹으면 이제 소장을 통해서 흡수가 되고 간을 통해서 대사가 되면서 형태를 바꿔서 이제 혈중에 떠돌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먹는 타이밍이 좀 늦어지거나 너무 빨리 먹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독성이 강하게 나타나거나 또는 효과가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건강보조식품 먹는 것은 권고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수술을 받았다고 하면 주변에서 뭐 선물을 많이 줘요. 그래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상황버섯 먹어도 되냐, 차가버섯.
아, 맞아. 버섯 종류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제 환자 중에 친구가 선물을 해줬대요. 근데 먹고 나서 여기 두드러기가 쫙 나고 간 수치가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어, 그게 독버섯이 아니었나. <laughs> 조심을 하셔야 돼요.
평소에 뭔가 환자분들 오시면 많이 받는 단골 질문?
커피 먹어도 되나? <laughs> 믹스커피 주로 말하거든요. 아메리카노는 뭐 전혀 문제가 안 되고 믹스커피 얘기하는데 먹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위암 환자들 그리고 위암을 걱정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그 위암을 걱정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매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정기적으로 내시경 하는 것을 권고를 드리고요. 또 그렇게 하다가 이제 문제를 발견하신 분들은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전문가랑 상의를 해보시고 치료를 적극적으로 시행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